안녕하세요. 뜨락식물입니다. 아, 이 꽃 구경 좀 해보세요. 꽃 구경. <laughs> 얘가 무슨 꽃이냐면 꽃사과입니다. 꽃사과. 아, 꽃사과. 오늘은 날씨도 꾸무리 해가지고 비가 올 것 같은데 아침부터 계속 이렇게 지금 점심 먹고 이제 막 영상 찍어보고 있는데 날씨가 아침부터 계속 흐리더니 지금도 흐립니다. 그래서 촬영하기가 조금 색감이 좋지는 않는데 그래도 너무나 아름답습니다. 이렇게. 얘가 지금 우리 요 자리에 정식시킨 지가 한 13년 됐습니다. 13년. 13년 된 묵은디인데 원래는 애나무 한 2, 3년 되는 애나무인데 여기다가 정식시켰습니다. 여기다가 정식시켰는데 이렇게 나무가 묵은디 됐습니다. 묵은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얘가 원래는 어디 있었냐 하면은 지금 날씨가 꾸무리해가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저기 저 끝에, 저 끝에, 저 산 밑에 하우스 쫙 있는데 이 비닐 하우스 끝나는 시점에서 오른쪽에서 왼쪽까지 쫙 보면 나무가 보일 겁니다. 저희가 우리 과수원이었습니다. 과수원. 과수원 사과 농사 참외하고 사과하고 농사를 짓다가 옛날에 사과가 싸져 가지고 돈이 안 돼 가지고 말 그대로 돈이 안 돼 갖고 배가 더 비싸져 가지고 저 나무 저 과수원에 있던 사과나무를 다 캐버리고 다시 배나무를 심었습니다. 그러니까 배농사 한 15년 정도 또 하다가 참외 하우스 할라네, 과일나무 할라네, 또 세월도 나이도 들었고 이래갖고 도저히 안 돼갖고 한 8년 전부터 묵혀놓은 밭입니다. 저기 묵혀놓은 밭. 그냥 배나무만 지금 뭉성하게 저거 멋대로 꽃 폈다가 짓다가 막 하더니 지금은 꽃도 안 핍니다. 워낙 묵혀놔가지고. 거기 있던 녀석을 배나무를 심으면서 또 사과 먹으려고 부사를 한 10포기 심었는데 요 녀석이 요 꽃사과 요 녀석이 옆으로 삐져나와 가지고 얘가 꽃사과 됐습니다. 원래 꽃사과가 접목 안 했는 나무가 꽃사과입니다. 꽃사과. 부사 있는 거 뭐 과일나무가 접목했는 거는 정상적이고 접목 안 하고 멋대로 원수는 죽고 뿌리에서 새로 올라왔는 녀석들이 이렇게 꽃사과입니다. 꽃사과.
근데 이제 꽃사과 이제 관상용으로 예뻐 가지고 심었는데 가을 되면은 열매가 막 빨가 익어 가지고 막 아주 예쁩니다. 처음에는 그 효소도 담고 뭐 말라 가지고 또 뭐 약초로 쓴다고 말르기도 하고 이랬는데 지금은 가을 되면은 그냥 버립니다. 좀 굵은 거는 골라가 따가 먹고 시체로 씹어 먹으니까 엄청 달더라. 달콤하고 시큼하고 엄청 맛있습니다. 좋아하는 사람들은 이걸 좋아하는데 그 뭐 버릴 때가 더 많습니다. 그 가을 되면 엄청 아까워요. 그런데 이 봄 되면은 이게 꽃을 피워주니까 너무 아름답고 예쁘고 막 이래 가지고 키우는데 원래 이만큼 왕성하게 만발하게 핀 거는 처음입니다. 처음. 이렇게 나무도 또 많이 커졌지만은 엄청 만발하게 피었습니다. 이렇게 너무 예쁩니다. 항상 뭐 바쁘게 쫓아다니다 보니까 아, 꽃이 폈구나, 또 좀 얼마 있다가 아, 꽃이 다 졌구나, 이 정도였는데 그러고 이 정도로 또 왕성하게 핀 적이 없었기 때문에 그냥 지나쳤는데 세상에 세상에 어쩜 이렇게 꽃이 만발하게 이렇게 피었을까요? 이런 경우는 처음입니다. 이런 경우는 처음이라. 와, 정말 보기만 해도 나무 밑에 있기만 해도 정말 쳐다보기만 해도 아, 감동입니다. 감동. 어쩜 이렇게 예쁜지. 그리고 저기 이곳에 요것도 사과입니다. 사과. 요것도 사과나무입니다. 요거 사과나무인데 얘는 아오리입니다. 아오리. 여름에 풋사과 먹는 아오리. 얘는 지금 아주 묵은디입니다. 얘가 한 43년 됐습니다. 42, 3년. 왜냐면은 내가 결혼한 지 한 38년 됐으니까 내가 시집 오니까 요 밭에 여기 원래 과수원이었습니다. 과수원. 여기도 밭이었습니다. 애나무 꼽아난 지 한 3, 4년 됐다 하더라고. 그러니까 이게 지금 한 42년 정도 됐는데 나무 다 여기 과수원이었는데 다 뽑아내고 지금은 하우스에다가 감나무 심고 뭐 하우스 하고 있는데 요 얘는 먹기 위해서 한 포기 남겨놨고 또 부사 두 포기 남겨놨었는데 부사는 뭐 세월 가다 보니까 없어졌고 사라지고 없고, 얘는 지금 여름 되면은 아오리를 우리 식구들은 또 여름 내 실컷 먹을 수 있는 양만큼 우리 식구는 넉넉하게 또 먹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얘가 해마다 맛있는 아오리를 내주는 녀석입니다. 얘도 지금 꽃이 예뻐가지고, 원래 가물어 가지고 꽃이 그렇게 많이 안 필 줄 알았는데 아주 예쁩니다. 저는 그동안 뭐 바빠서도 못 느꼈지만은 사과꽃이 이렇게 예쁜지 몰랐습니다. <laughs> 얼마나 바쁘게 살았는지. 그러고 또 유튜브 하게 된 시점부터는 모든 사물을, 모든 꽃을, 모든 식물을 관찰하게 되다 보니까 더 새삼스럽고 더 아름답게 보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정말 유튜브 덕에 유튜브를 하게 된 동기가 우리 딸이 다 이렇게 만들어 줘 가지고 딸한테 배워가 지금 하고 있지만은, 딸 덕에 하고 있지만은 유튜브는 정말 잘했는 것 같습니다. <laughs> 이렇게 오늘은 꽃사과 꽃을 감상하였습니다. 너무너무 이쁜 꽃사과. 꽃님 여러분들, 구독자 여러분들 모두 모두 힐링 많이 하셨죠? 꽃사과 보면서 행복을 전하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뜨락식물이었습니다.